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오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다섯 시 오십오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 재영솔루텍 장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까이 밀렸다가 이렇게 아래 꼬리를 쭉 말아 올리면서 오늘 신고가 try까지 나왔었는데요. 오늘도 변동성이 좀 나왔었죠. 자, 지금 재영솔루텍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구간이에요. 자, 근데 어제 종가였던 얼마였죠? 이천삼백칠십오 원. 요 이천삼백칠십오 원 위에서 종가를 마무리하면서 투자 경고 기간이 연장이 됐는데, 자, 오늘 이 세력들의 주가 시나리오를 예상을 할 수 있는, 자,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분석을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차트 분석과 수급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재영솔루텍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이 대응 전략까지 제가 오늘 완벽하게 분석해 드릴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중요한 내용이 정말로 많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좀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제가 댓글창 열어드렸어요. 자, 이 댓글에다가 우리 재영솔루텍 다시 한번 신고가 랠리 만들어 가보자는 의미에서 요 신고가 댓글도 한 번씩만 꼭 좀 적어주세요. 여러분들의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 신고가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남겨주시고요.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좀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주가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이 시점에서 윗꼬리와 아랫꼬리들, 자, 계속해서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렇게 변동성을 만든다는 거는 우리 개인들의 투매를 유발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주가를 흔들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자, 최근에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많이 쏟아져 나왔죠. 자, 이러한 개인들의 투매를 유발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주가를 흔들고 있는 구간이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움직임은 상승의 시그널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이렇게 변동성이 발생이 됐다 하더라도, 그리고 어제 오늘 이렇게 윗꼬리가 달렸다고 해서 첫 번째로 투매 물량을 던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 이 재영솔루텍 세력주입니다. 세력주. 제가 세력주라고 말씀드리면 내가 무슨 작전주 들고 있는 거야 이러면서 기분 나빠하시는 분도 계실 수가 있겠지만 세력주이기 때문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반대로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털고 나갔을 때는 단기간에 하락폭이 깊어질 수도 있다는 뜻도 되는 거겠죠. 자, 근데 이번에 추가 상장이 된 물량, 자, 십일월 이십육일 날에 추가 상장이 됐는데 칠백오십오만 주예요. 자, 이게 마지막 전환사채 물량입니다. 마지막 물량. 자, 이 물량을 싹 다 털고 나면요, 주가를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재료가 지금 현재는 부재인 상황이다. 그러면은 이번에 마지막 얘네들이 이 물량을 털기 위해서 주가를 급등시키는 이 구간에서 뭐 하셔야 돼요? 반드시 이 매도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이 전환사채 물량 얼마나 나왔는지 말씀 좀 드렸었는데, 지금 요 구간에서 거의 한 육백오십만 주 정도 물량이 나왔는데, 자, 이거는 금감원 공시를 보시면 좀 더 정확히 나와 있어요. 자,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자, 요 무리캐피탈이 전환사채 세력이라 보시면 돼요. 직전 보고서가 칠백오십오만 주였는데 이번 보고서에는 얼마 남았다? 백만 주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면 그동안에 추가 상장이 된 이후에 상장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앞전 구간에서도 패턴을 보시면요, 팔월 달에 추가 상장이 됐을 때도 주가를 밑으로 뺐다가 지금 요 구간에서 대량의 거래량을 발생시키면서 여기서 한번 털어냈죠. 그쵸? 그리고, 그리고 십일월 칠일 날, 자, 요때도 상장될 때 밑으로 뺐다가 여기서 급등 구간을 만들어요. 이때도 대량의 거래량이 동반이 되죠. 자, 근데 이번은 약간 패턴이 좀 달라요. 왜? 마지막 전환사채 물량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가장 크게 해먹기 위해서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거는 거래량이 없습니다. 거래량이. 거래량이 없다는 거는 세력들이 아직까지 이 물량을 꽉 쥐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러면은 선생님, 여기에는 매도 물량이 나왔는데요. 이 말씀 하시는 분 계실 수 있어요. 자, 이 물량이 나오긴 했지만 거래량이 안 나온 대량의 매도 물량. 이거 제가 뭐가 의심된다 말씀드렸죠? 통정매매가 의심이 된다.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이 통정매매가 뭐냐면은, 자, 보세요. 대량의 매도 물량이 나오면은 이 물량을 받아주는 수급의 주체가 있어야 돼요. 자, 물량을 던졌는데 이걸 누군가 받아줘야만 얘네들도 물량을 털 수가 있는 거죠. 이러면서 거래량이 대량으로 발생이 돼요. 자, 이 물량을 받은 사람도 바로 꽉 쥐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샀다가 다시 또 팔고, 밑에서 또 담고 샀다 팔고 이러면서 거래량 자체가 발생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자, 개인 창구에서 받았어요. 근데 거래량이 있다 없다? 거래량이 없다. 이거는 금액을 정해놓고 시간대를 정해놓고 내가 몇 시 몇 분에 얼마의 물량을 던질 테니까 이 물량을 받아. 자, 보통 이 작전 세력들이 많이 이용하는 방식 중에 하나잖아요. 자, 통으로 물량을 넘겼기 때문에 거래량 자체가 발생이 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아직까지 물량을 꽉 쥐고 있다. 맞습니까? 그럼 이 꽉 쥐고 있는 이 물량을 털기 위해서는 어찌됐든 간에 이거를 결국 누가 받아줘야 돼요? 자, 우리 개인들이 물량을 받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무슨 구간이에요? 투자 경고 종목 지정 구간이죠. 이 투경 지정이 되면은 신용과 미수 사용이 안 돼요. 증거금 백 퍼센트로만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들의 매수세가 약해지는 그 시점이란 말이에요. 자, 여기서 물량을 정리를 해도 개인들이 이 물량을 다 받아준다, 못 받아준다? 못 받아준다. 그러면 오늘도 어제 종가보다 한 호가라도 낮으면은 바로 해제가 되는 건데 왜 해제를 안 시키고 종가를 올렸을까요?
자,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하기 위해서. 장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빼니까 어제 윗꼬리 길게 달리고 장 시작하자마자 빠지면 이때부터 뭐가 쏟아져요? 투매 물량이 쏟아진단 말이에요. 투매 물량. 자, 여기에는 개인들의 매수세가 좀 잡혀있죠. 근데 이거를 증권사별로 보시면은 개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창구가 어디다? 키움증권 창구다. 자, 매도 물량이 더 많이 났단 말이에요. 자, 이 매수세는 이 작전 세력이 물량을 받아간, 자, 이 매수세일 수도 있고요. 주가가 밀리니까 물타기한 물량도 있을 수가 있겠죠. 결과론적으로는 매도 물량이 더 많이 났다는 거죠. 자, 개인들이 투매를, 음, 개인들이 투매를 유발시키면서 밑에서 물량을 받아간 흔적이라는 거예요. 이 아래 꼬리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러한 변동성 뭐 하실 필요가 없다? 투매 물량을 던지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아직 이 전환사채 물량이 나온 흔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얘네들이 개인들이 투매를 유발하기 위해서 주가를 밑으로 뺀다? 이때 뭐 하셔야 돼요? 비중을 더 늘려갈 수 있는 저점 매수의 기회로 반드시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많은 물량을 주가를 밑으로 빼면서 정리할 수 있나요? 못합니다. 개인들이 안 받아줘요. 아, 세력도 털고 나갔네. 개인들의 투매 물량도 같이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럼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신 이 시점이 언젠가요, 과연? 이러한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대부분 이렇게 장대 한목이 터지는 구간. 자, 이러한 급등 구간에 중간에 올라타셨을 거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이 세력들의 의도는요. 자, 개인들이 달라붙게끔 해서 그럼 급등을 만들어야죠. 그래야지 개인들이 들어오니까 개인들한테 물량이 떠넘기고 액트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구간에서는 오히려 매도 물량을 만들고 있죠. 공포 구간을 조성을 하는 거예요. 왜? 물량을 밑에서 받아내면서 비중을 더 늘려가기 위해서. 제 말이 맞다라고 생각되신다면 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절대 지금 구간 매도 물량 던지는 구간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어제 오늘 자, 이러한 변동성에 뭐 하시면 안 된다? 투매 물량을 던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아직까지 이 기타 법인 창구에서 백만 주 가량이 안 나왔어요. 자, 이 물량도 나와야 되겠죠. 지금까지 나왔던 이 육백오십만 주 매도 물량, 자, 이거를 뭐 차명 계좌로 옮겼든 어찌됐든 간에 물량 꽉 쥐고 있을 거예요. 자, 이 물량들을 정리하는 이 시점, 자, 이거를 알아야지 우리도 같이 매도를 치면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잖아요. 그 시점이 언제냐면은 일단은 투경이 해제가 돼야 돼요. 그래야만 신용과 미수 사용이 가능해지면서 개인들의 매수세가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일단 어제 종가보다 오늘 위에서 마감했죠. 이거는 세 시 삼십 분 종가 기준입니다. 종가 기준. 그러면 일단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뭐 월요일에서 금요일 중에 자, 이 종가보다도 더 밑으로 내리는 날. 자, 일단은 이거 공시 내용 보시면은 내용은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해제를 시키냐.
자, 요 일, 이, 삼 번. 요게 모두 다 해당이 되지 않아야 돼요. 그럼 가장 낮은 가격을 찾으면 되는데 일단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그날 해제 요건에 해당되지 않을 경우는 하루씩 수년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오늘 날짜 기준으로는 일 번의 날짜가 십이월 일일인데 종가가 이천사십 원이에요. 여기서 육십 퍼센트 상승한 금액이 삼천이백육십삼 원이에요. 제가 이건 먼저 따로 계산을 해놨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십오일 전날에 종가보다 백 퍼센트 상승인데 십오일 전날이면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 십일월 십칠일이에요. 이날 종가가 천팔백구십 원, 백 퍼센트 상승한 금액이 삼천칠백팔십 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세 번째가 중요해요. 최근 십오일 종가 중 최고가. 십오일 종가 중 최고가 언제예요? 자, 오늘이란 말이에요. 오늘 종가 얼마예요? 이천사백사십 원. 금액이 가장 낮은 게 요거잖아요. 그러면 월요일 날에 주가를 밑으로 쭉 빼요. 그럼 일단 이때도 개인들의 투매 물량 쏟아질 겁니다. 이때 우리 뭐 하면 안 된다고요? 투매 물량 던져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개인들의 투매를 유발하기 위해서 또 투자 경고정보 지정을 해제시키기 위해서 주가의 하락을 만든다. 이때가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종가상으로 오늘 이천사백사십 원. 자, 이 금액만 넘기지 않으면은 다음날 투자 경고정보 지정이 해제가 되면서 신용 미수 사용이 가능해진다. 이때부터는 개인들의 매수가 약해진다. 그럼 이때부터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겁니다. 왜? 그래야만 이 하락 구간에 아, 털렸네. 개미 털게 당했네. 이러면서 급등 구간에 이때 털린 사람들이 다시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중간에 매도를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자, 이미 이 저점 구간부터 자, 주가가 얼마나 많이 올랐는지 알잖아요. 이때부터 욕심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다시 주가의 급등 구간을 만들어서 개미들이 들어올 때, 자, 이때 세력들은 물량을 떠넘기고 엑시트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도 이때 세력들이 엑시트하는 이 시점에 맞춰서 같이 매도를 하면서 수익 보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이 재영솔루텍 작전주입니다. 작전주, 세력주예요, 세력주. 세력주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간에 엄청난 급등도 만들 수 있는 거고, 사실상 지금은 뭐 로봇 관련주로 또 엮기도 하긴 하는데 이거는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재료에 불과합니다. 재료에. 원래는 재영솔루텍이 뭐 만드는 회사예요? 자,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카메라에 손떨림 방지 모드. 자, 이걸로 만드는 회사예요. 영업이익이 세 배 뛰었다. 뭐 삼십구억 늘어났다. 자, 이걸로 인한 상승은 여기서 이미 천만원을 다 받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걸로 인한 상승도 말이 안 되는 상승이죠. 칠백 원부터 고점 구간까지 세 배 올랐단 말이에요. 세 배. 자, 이러한 것들은 주가를 뻥튀기 시키기 위한, 급등을 만들기 위한 재료에 불과했다. 맞습니까? 제 말이 맞다라고 생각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신고가 릴리 반드시 나옵니다. 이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꼭 좀 적어주세요. 자, 지금 구간은 뭐 하시는 구간이라고요? 이 세력들이 투경을 해제시키기 위해서 주가를 누를 때, 자, 이때 우리는 비중을 늘려갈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되는 구간. 그리고 이 기회를 잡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주가 다시 반등해서 올라왔을 때 이때 매도 타점을 잡고 수익을 챙겨가는 게 중요한 구간이에요. 아시겠죠?
자, 제가 이 구독자 대응방에서 여러분들께서 재영솔루텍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자, 최근에도 십일월 이십칠일 날 뭐라 말씀드려요? 십일월 이십칠일이면 요날이에요, 요날. 자, 재영솔루텍 위아래로 흔들면서 지금 보합권인데 오늘도 신한창고에서 전환사채 물량 백팔십만 주가량 나왔는데 거래량이 죽었다. 자, 요거 일봉 차트인데요. 자, 이때 당시 주가가 천칠백사십사 원이었죠. 자, 그리고 신한창고에서 매도 물량 계속 나오죠. 자, 요때 찍어서 올려드린 거예요. 아직 삼백이십만 주 가량이 남아있는데 이 물량 또한 위로 쏘면서 빼야 되기 때문에 최소 한 번에서 두 번의 반등 기회가 남았다. 보유 비중 홀딩하시고 이제 매도 타점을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이 구독자 대응방에서 여러분들께서 재영솔루텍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또 흔들릴 때도 분명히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 오늘처럼. 자, 이럴 때도 제가 옆에서 꽉 붙잡아 드릴 거예요. 자, 최근에는 목요일날, 목요일날이 어제였죠. 자, 신고가 찍고 나서 빠졌어요. 어제 제가 뭐라 말씀드려요? 자, 목요일날 보시면은 이때는 제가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분할 매도 타점. 자, 보시면 이때 주가가 이천오백이십 원. 갑자기 여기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위로 쌌다가 빠졌잖아요. 자, 이때 시간이 십삼 시 십사 분, 한 시 십사 분이죠. 자, 이때 현재가 이천오백이십 원 부근에서 절반 비중. 자, 재영솔루텍 십사 퍼센트 장대음봉 터지면서 이천이백 원 매물대를 강력히 뚫어줬는데 전고점 매물대 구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윗꼬리 달고 눌릴 가능성이 크다 말씀드리면서 이천오백이십 원 이 현재가 부근에서 절반 비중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분할 매도로 차익 실현 후에 남은 비중 대응하겠습니다. 세력주인 만큼 세력 이탈 시 조정이 깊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이날 분할 매도 하고 나서 이날 고점이 얼마였죠? 이천오백사십오 원이에요. 이십오 원밖에 차이 안 나죠. 물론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머리 꼭대기에서는 매도 타점을 못 잡아드리지만, 자, 이렇게 머리 꼭대기 부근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차익 실현할 수 있게끔 이러한 매도 타점도 실시간 대응으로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은 무슨 구간이라고요? 자, 이 투경을 해제를 시키기 위해서 주가 한번 밑으로 쭉 뺄 겁니다. 자, 이때 다시 비중을 늘려갈 겁니다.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올라갔다 밀렸다 파동을 그리면서 저점을 올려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는 이러한 구간을 찾아서 분할 매도로 차익 실현을 해야만, 자, 이러한 조정 구간, 이러한 조정 구간이죠. 이러한 조정 구간도 견뎌낼 수가 있는 거예요. 수익도 챙겼고 현금도 가지고 있잖아요. 밑에서 물량을 다시 담으면 되겠죠. 그리고 또 이러한 파동을 이용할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께서 이 재영솔루텍으로 수익도 더 극대화시켜 나갈 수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이 구독자 대응방에서 여러분들께서 재영솔루텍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자, 이러한 매수매수 타점들 실시간 대응으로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는 대응이 어렵다, 타점 잡기가 많이 어렵다고 하신다면은 이 구독자 대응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요 상단에 제 직통번호 하나 남겨드렸는데요. 공일공 사이삼사 번에 육육팔이 번입니다. 공일공 사이삼사 번에 육육팔이 번으로 재영 두 글자, 그리고 텔레그램을 이용을 안 하시는 분들은요, 재영에다가 요 뒤에 숫자 일 번, 요 숫자 일 번을 붙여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요러한 매수매수 타점들만 문자 발송으로 도움을 드릴 겁니다. 문자로. 자, 공일공 사이삼사 번에 육육팔이 번입니다. 재영 또는 재영의 숫자 일 번, 이렇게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채널은 공적 채널로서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하지 않는다는 거, 요 부분 꼭 명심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해드리는 방이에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재영 또는 재영의 숫자 일 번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서 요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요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셨다면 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제 번호 외우시기 힘드신 분들 계실까봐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렇게 더보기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더보기. 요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링크가 하나 걸려 있어요. 요거 뭐 이상한 스팸이나 이런 거 아니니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요 링크 뒤에 있는 숫자를 보시면은 요 위에 있는 제 직통번호랑 같은 번호죠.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요, 요렇게 스마트폰의 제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귀찮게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요 링크 한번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문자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면서 제 번호까지 자동으로 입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피씨에선 사용이 안 되겠죠. 자, 스마트폰 전용으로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요 하단에 보시면 문의라고 적혀 있죠. 요 옆에다가 재영 두 글자, 텔레그램을 이용을 안 하시는 분들, 나는 문자로 타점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재영에다가 요 뒤에 숫자 일 번 요렇게만 입력하신 다음에 요 옆에 있는 전송 버튼까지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입장 신청, 문자 요청까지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어렵지가 않으시죠? 공일공 사이삼사 번에 육육팔이 번입니다. 재영 또는 재영의 숫자 일 번 요렇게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셨다면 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요 영상을 보시면요, 요거 날짜가 십일월 이십오일이죠. 자, 캔들 보시면은 여기서 바닥을 찍었을 때요. 차트 보시면 요 날에 제가 찍어드린 거예요. 자, 이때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거 스크린 켜서 잠깐만 줘볼게요. 자, 보시면은 자, 지금 중요한 지지 구간을 계속 이탈시키면서 지금 구간에서는 투매를 유발하고 있는 구간이다. 자, 그리고 지금 요 자리 천칠백 원 지지 구간이 이탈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투매 물량이 계속 쏟아질 수가 있는 자리인데 이 밑에서 노란색 선이 올라오고 있죠. 자, 이게 이십일선이에요. 이십일선. 자, 이 이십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말아 올리는, 자, 요러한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소름 돋게도 딱 여기를 맞고 나서 정말로 이렇게 말아 올리는 패턴 나왔죠.
자, 이렇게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서 이 재영솔루텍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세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그럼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자, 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고 계셔야 돼요. 이 구독을 안 눌러놓고 계시잖아요. 제가 영상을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 확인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확인이 안 돼요. 피씨에서나 스마트폰에서나 제가 영상을 올린 거를 확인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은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하잖아요. 자동으로 알람이 뜹니다. 김프로님의 영상이 업로드가 됐습니다. 이렇게 알람이 울리면은 그때 들어오셔서 시청을 하시면 좀 더 빠른 대응이 가능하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요 좋아요까지. 여러분들께서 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도 많이 해주시잖아요. 제 영상이 유튜브 알고리즘에 그만큼 많이 잡히면서 추천 영상에도 올라가요. 추천 영상. 재영솔루텍 검색을 했을 때 제 영상이 맨 먼저 뜬다는 거예요. 좀 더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을 시청을 할 수가 있겠죠. 안 그래도 지금 이틀 동안에 변동성 크게 만들면서 투매 물량이 많이 쏟아졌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흔들릴 때마다 제가 옆에서 꽉 붙잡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은 지금 구간 투매 물량 던질까요? 안 던지겠죠. 오히려 이 투경을 해제시키기 위해서 주가를 눌렀을 때 이때 뭐 한다? 저점에서 기회로 추가 매수점을 잡아가면서 강력한 매수세로 유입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 시청할 수 있게끔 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는 제가 뭐라고 남겨달라 말씀드렸어요. 자, 재영솔루텍 다시 한번 신고가 가보자는 의미에서 요 신고가 댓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꼭 좀 적어주세요. 아시겠죠? 자, 제가 오늘도 재영솔루텍 영상을 좀 촬영을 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월요일날 이 이천사백사십 원 요거 아래에서 종가 마감을 해야만 투자경고 종목 지정이 해제가 되는 거예요. 해제가 되는 순간 신용과 미수 사용이 가능해지면서 개인들의 매수세가 강해지는 시점. 이때가 어떤 시점이라고요? 세력들의 다시 주가를 본격적으로 끌어올리는, 자, 이러한 시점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장에서 혹여라도 지금 이 구간에 이탈시키면서 밑으로 주가가 밀린다. 이때 뭐 하시면 안 된다? 투매 물량을 던지시면 안 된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가장 첫 번째. 물량 털리지 말자는 거예요. 세력들의 장난질에. 그리고 두 번째, 주가 밀렸을 때 이 저점 지지구간을 확인을 해서 뭐 하자? 반드시 더 비중을 늘려가자. 아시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받아가놓고 털고 나간 흔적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이 물량 주가 밑으로 빼면서 못 털어요. 절대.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면서 개미들이 다시 유입이 됐을 때, 자, 이때 고점에서 물량을 떠넘기고 엑스를 할 겁니다. 우리도 이때 맞춰서 같이 매도를 하면서 차익 실현하고 이 종목은 빠이빠이 해야 돼요. 세력주인 만큼 단기간에 급등도 만들 수 있겠지만 세력들이 털고 나갔을 때는 주가가 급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제가 이러한 내용들 요 구독자 대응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는 대응이 어렵다, 타점 잡기 많이 어렵다고 하신다면은 이 구독자 대응방에 들어오셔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대응을 해 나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요 상단에 나와 있는 이 전화번호 공일공 사이삼사 번에 육육팔이 번입니다. 공일공 사이삼사 번에 육육팔이 번으로 재영 두 글자, 텔레그램을 이용을 안 하시는 분들은 제영에다가 뒤에 숫자 일 번, 요 숫자 일 번을 붙여서 보내주셔야만 제가 따로 체크를 했다가 매수매도 타점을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재영 또는 재영의 숫자 일 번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도움이 좀 많이 되셨다면은 영상 하단에 있는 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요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